안녕하세요. 멍멍펀치TV입니다. 오늘은 바로 로블록스에 있는 바로 미스터 비스트 탈출 맵인데요. 처음 시청하기 전에 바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우선 시험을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 글이 끝나야 의자를 부실 수 있는데 의자를 부시면 됩니다. 우선. 그리고 이 막자를 계속 눌러주시면 스틱을 얻는데 그 스틱으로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걸로 올라가 주시면 원 10만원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우선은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깰 수 있을까요? 우선은 여기까지 깨주고 일단 뛰어서 점프 해준 다음에 우선은 여기까지 끄고요. 그리고 10만 잠시만요. 친구 기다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은 좀 스킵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바로 가겠습니다. 가방을 선택한 다음 바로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왔습니다. 다시 왔고 이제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뛰어야 됩니다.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 바로 이제 끝날 것 같은데 놀리고 좀 가겠습니다. 바로 10만 또 떨어지면서 마무리 해주겠습니다. 이게 뭐죠? 점프맵 이거 같은데. 점프하고 점프. 오케이, 너무 갔고요. 점프 해주고 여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고요. 해주고 점프 해주고
나 죽었다. 스킵하자, 스킵.
스킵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킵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킵.
이렇게.
메모리 게임입니다.
우선은
메모리 게임을 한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고요. 6, 4, 7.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이렇게 바로 8, 7, 1, 5 8, 7, 1, 5. 오케이. 열고요. 6, 3, 8, 5, 7 6, 3, 8, 5, 7.
저 이제 끝났습니다.
친구는 벌써 끝났나 보네요. 오,
기다릴게요. 못해줘서.
우선은 저도 빨리 끝내겠습니다. 2, 8, 2, 8, 4, 6, 3. 맞고요. 우선 마지막. 이제 끝까지 수영하고 레버를 당기세요라고 되어 있네요. 레버를 당기겠습니다. 얻었네요. 오, 가장 쉬운 함정. 여섯 번째 함정. 이거는
찍기네요. 이거 초콜릿 말고 다른 초콜릿 같습니다.
허시 말고 딴 거예요. 허시 말고. 이 미스터비스트 초콜릿을 만 이게 살아남을 수 있네요.
우선은 우선 통과했습니다.
뽑았습니다. 아유, 그래야지 살할 것 같은데요.
10만. 우선은
다음.
일곱 번째 함정 트랩은 간단합니다.
아, 덫을 피하면 된다네요.
됐습니다. 오, 주먹을 피하는 건가 봐요. 주먹 우선은 피했고요. 피했죠. 주먹까지 피한 다음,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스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킵 끝났습니다. 그리고 푸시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이제 10만.
이제 마지막인가요?
이제 마지막인가요? 마지막인 거 같은데 조명을 켜세요. 트랩 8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쿠키를 잘라서
달고나네요.
달고 다네요.
처음은 쉬운데요.
처음엔 쉽네요.
끝났습니다.
저가 왜 안 끝날까요?
응? 응?
열었어요.
아. 응?
부서졌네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우선 다시 하겠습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다시 한번 가볼게요.
통과입니다. 드디어 두 번째입니다. 한번 밀어서 한번 되는지 좀 보겠습니다. 오, 밀어서 엄청 잘 되네요. 오케이, 됐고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고요.
다음 쿠키. 다음 쿠키는 별이네요, 별.
별. 뭐 별이 조금 난이도가 있긴 하네요. 근데 아직 깨지지도 않았습니다.
아, 저는 깨졌네요.
한 번도 안 깨지고 성공할 수 있을까요? 성공했습니다. 친구 좀 기다리겠습니다. 이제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여기
마지막 후상이네요.
우산 도전. 저는 그냥
아, 멈췄어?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됐고요.
아,
도착!
왜요?
오, 이제 드디어 클리어. 우승자!
와우.
동의함 눌러주면은 이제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다시 되돌아가서 이제 여기
아, 하드 모드네요.
하드 모드랑 그 다음에
Speedrun 있는데 speedrun 먼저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Speedrun 먼저, 쉬움 먼저 해보겠습니다.
쉬움.
Speedrun은 그냥 이렇게 빨리 그냥 가는 거겠죠. 바로 가보도록 1 됐습니다.
1. 아, 빨리 깨는 거네요, 이거.
빨리 하는 거네요. 뭐
빨리 깨야죠. 몇 초가 나올지. 다 깼고 1스테이지.
1스테이지 저도 깼습니다. 드디어. 그리고 2스테이지 빨리 가겠습니다.
아, 챌린지 한번 해봅시다. 3분 안에 한번 가기.
3분 안에
3분. 빨리 가야 합니다. 3분 안에 가겠습니다.
Speedrun. 우선은 speedrun.
1분 됐어요,
오, 깼고요. 아, 1분 15초가 됐습니다. 가방을 선택하세요. 뛰겠습니다. 빨리 달리겠습니다. 저기 뒤에서 오네요.
넉넉한 시간이었기 때문에 빨리 갑시다.
오,
1분밖에 안 남았어요. 1분밖에 안 남았는데요.
어우, 힘들겠네요, 3분은.
스킵이 있습니다. 이 스테이지 스킵합시다.
스킵!
가자.
아, 이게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네요. 뭐 30초가 지났네요. 안 되면 5분 안에 가보겠습니다.
우선은 여기 온 다음에 빨리 내 이름 하나
아, 3분 안 되네요.
9 9 다시 9426. 오케이. 왜 안 되죠? 어?
저도 4분 안에 갈 수 있겠네요.
어? 떴습니다. 에? 에? 뭔가 이상합니다. 예? 이상하네요. 바로
아, 4분? 아, 저 끝났습니다. 이제 이 스테이지는. 수영 스테이지는 끝났습니다.
1 7 8 2 6. 오케이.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3초 안에 깰 수 있을지. 20초 남았네요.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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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로 이거 빨리 수영해야 됩니다. 우선은 여기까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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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될 것 같네요.
바로 speedrun.
마지막 스테이지.
벌써 마지막 스테이지.
아, 안 됐네요.
아니,
됐네요, 여러분. 끝났습니다.
벌써? 벌써 끝났다고?
아직 거기는 미스터 비스트 건데. 아, 떨어졌네요. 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기다리고.
너 그거 하고 있어. 하드. 하드에서 뭐 나오는지 좀 알려줘. 계속 찍고 있겠습니다. 이제 거의 마지막입니다. 이제 그냥 마지막은 아니지만 거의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그냥, 그냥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안녕.